안 하늘을 어떻게 표현을 했나요, 예수는?
예?
깨어난, 아, 깨어난 예수는 그러면 어떻게 표현을 했냐고요?
도마복음 제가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.
세상을.
제가 정리하고 있으니까 책을 딱 풀어놓으면 다시 한번, 아, 제가 지금 얘기하는 예수가 이렇게 얘기했구나.
네. 깨어나라고 했지 깨어나서의 삶은 어떤 것이라는 거예요.
그래서 이렇게 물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이렇게 하면 구체적으로 이렇게 구체적인 방법은 얘기 안 했지만 너희들이 빛이 된다면, 빛이 된다면 너희들은 뭐를 하겠는가? 종살이 하지 마라는 거예요. 나는 그, 그걸 보고서 더 이상 종노릇 하지 마라. 그때도 종노릇을 하겠는가? 당신들이 빛이, 빛의 존재로 거듭난 뒤에 그때도 지금과 같은 생각에 머물러 있겠는가? 그 반어법 아니겠어요? 응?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. 아무리 말을 해도 못 알아들어. 응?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빛이 되는데 빛이 되고 나면 너희들은 뭐를 하겠는가? 그때도 지금과 같이 그렇게 그렇게 묶여 있겠는가? 응? 그 말 아니겠어요? 네? 어?
자유로워서.
음. 달라질 것이다. 달라질 것이다. 그때도 그러겠느냐 이러겠느냐. 못 알아듣거든요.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듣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도 그러겠느냐. 응? 너희들은 또 거꾸로 또 묻고 들어갔어요. 너희들은 하나에서 둘이 되었도다. 둘이 된 다음에 너희들은 뭐를 하겠느냐. 계속 요것만 너라고 요것만 나라고 움켜쥐고 계속 계속 그 아비다툼 속에서 그런 그런 삶 속으로 다 이렇게 끌려가겠느냐. 하나 하나를 알려고 하지 않겠느냐. 이 말, 이 반어법 아니겠어요? 나는 그렇게 들리던데. 너희들이 빛이 되면 무엇을 하겠느냐. 또 너희들 하나에서 둘이 됐는데 둘이 된 후에 너희들은 뭐를 하겠느냐. 응? 근데 지금 둘이 된 후에 지금 요것만 나라고 움켜쥐고 지금 이렇게 어? 거짓 선지자들이 뿌려대는 거짓, 거짓 뿌렁에 끄들려서 종노릇 타고 가고 있잖아요. 그 모습을 보고 아무리 가르쳐줘도 막 못 알아듣잖아. 자기 생각에 의해서. 그러니까 예수는 반어법으로 찍고 들어가잖아요. 그렇게 느꼈어요. 그래서 어, 막 몸에 이제 전율이 느껴지던데. 응? 근데 이게 뭐야? 그러면 깝깝해요. 그러면 무슨 전율이 느껴지겠어요? 그, 그 말에.
바로 그거거든요. 바로 그거. 막 예수가 얘기하면 그래, 그거 언제 오는데? 응? 언제 오는데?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다른, 다른 어떤 이게 이 세상이 싹 날아가고 다른 세상에 예수가 저기 있는 저 다른 세상을 훅 끌고 들어와갖고 훅 다른 세상을 떠다 밀 줄 알았어요. 그 세상이 언제 오느냐? 여기 지금 와 있다. 너희들이 몰라서 그렇다. 그거 알게 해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. 지금 제가 하는 얘기랑 똑같다고 느껴졌어요. 지금, 지금 똑같거든요. 저는 물리적인 세상을 바꾸주는 게 아니거든요.
나를 바꿔.
예, 그런데 내가 바뀌면 내가 다르고 세상이 달라진다는 거예요. 그게, 그게 요거예요. 마음, 마음. 마음에 많은 집을 지면 깔아앉아요. 깔아앉아요. 깔아앉아, 깔아앉아, 깔아앉아. 요것만 눈에 보이는 요거, 요, 요 몸만이 나라고 이렇게 느끼게 돼 있어요. 이 수련을 모르고 그, 그, 이, 뭐, 이런, 이쪽에 진짜 관심 없고 그냥 사는 사람 보면 땡글땡글땡글땡글하게 뭉쳐있는 게 보여요. 정말 땡글땡글땡글하게 뭉쳐있어요. 그리고 죽은 후에도 죽은 후에도 죽은 후에까지 걱정을 해서 막 그냥 이렇게 땡글땡글땡글 뭉쳐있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 조금 관심을 가지고 푸는 것도 조금 낫지만 여기에 묶여있는 거는 같아요. 묶여있으면 지손이에요, 지손. 땅의 사람. 내 존재가 이게 아니고 이거임을 알 때 우리는 천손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한반도에 태어나서 천손이 아니라 이렇게 거듭날 때 천손이 돼요.